엠아이티 목포공고 동문님들께 설날 인사 올립니다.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삼 년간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지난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팔 일 목요운동장 총동문 체육대회에서 동문님들과 추억을 쌓았던 시절이 그립고 그 행사가 올해는 꼭 개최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금년에도 엠아이티 총동문회에서는 동문 여러분의 뜻을 한데 모아 아래와 같은 사업을 성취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외적으로는 지역사회 어려운 이웃을 돕는 사랑의 집수리 봉사 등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적으로는 모교 재학 중인 후배들의 꿈과 비전을 이룰 수 있도록 총동문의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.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목포를 비롯한 서남권 지자체 시장 군수님들께 공고 재학생들은 전공 과목만 시험 치르는 경력 경쟁 임용을 적극 건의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우수한 인재 양성을 위해서 특성화고 재학생들에게 주어지는 해외연수 참여 기회를 얻을 수 있도록 전남도지사님과 시장님께 청년 해외 지원 사업을 건의하여 우리 모교가 선정되도록 노력하겠으니 힘을 모아 주시기 바랍니다. 동문 여러분, 거리두기로 서로 얼굴을 볼 수 없지만 항상 마음을 나누는 동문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마음 한 곳이 따뜻해집니다. 모교와 총동문의 발전을 위해서 금년에도 동문 여러분의 아낌없는 성원과 격려 부탁드리면서 가정과 직장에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엠아이티 총동문회장 김형석 올림.